안녕하세요 여러분, 본뉘입니다. 오늘 기초 프랑스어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같이 볼 상황은 au cinéma, 영화관입니다. 제가 프랑스 유학을 했을 때 혼자 프랑스 영화를 보러 많이 영화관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표를 샀을 때 쓸 수 있는 불어 표현이라든지 프랑스 영화관의 특징을 한번 같이 봐볼게요. On y va. 최근 들어서는 프랑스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처럼 어, 앱으로 표를 예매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유학 생활 했을 때까지만 해도 어, guichet, 표 파는 곳에 가서 직접 표를 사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기계로도 표를 구매할 수가 있었고, 보면 이제 les tarifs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제 가격인데 어, étudiant, 학생이면 할인이 되고 또 moins vingt-six ans, 어, 이십육 세 이하면 또 할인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혹시 여행이나 유학 가셨을 때 꼭 réduction 할인을 받아서 표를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plein tarif라고 돼 있어요. Plein tarif는 전혀 할인을 받지 못한 가격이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유제세 기준으로 plein tarif 할인을 전혀 받지 않은 가격으로는 십삼 유로나 됐었고, 이제 moins vingt-six ans 이십육 세 이하는 한 칠 유로 팔십 정도 됐었어요. 그 이외에도 우리나라가 이제 조조 영화 할인이 있는 것처럼 여기도 avant midi가 있어요. Avant midi. Avant이 뭐뭐 이전이고 midi가 열두 시잖아요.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 칠 유로 오십에서 칠 유로 칠십 선이었었어요. 이제 프랑스 영화관을 가셨을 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어, 프랑스 영화가 아니라 뭐 헐리우드물 아니면 뭐 다른 나라 영화의 경우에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브이오 또는 브이오에스티에프라 돼 있어요. 그러니까 브이오에스티에프. Version originale sous-titre français. 자, version originale 하면은 오리지널이 보이죠? 오리지널. 그러니까 전혀 더빙이 되지 않은 영화. 원래 그 상태의 영화예요. 버전, 오리지널 버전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sous-titre français. Sous-titre는 자막을 뜻해요. 그래서 어, 프랑스어 자막이 있는 오리지널 버전. 그래서 version originale sous-titre français가 있고 두 번째로는 version française가 있어요. Version française는 말 그대로 이제 프랑스어로 나오기 때문에 더빙이 된 영화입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헐리우드물이 나왔다 하면은 자막으로 보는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지만 어 좀 이전까지만 해도 다 더빙된 영화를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화가 개봉을 했을 때 어 나는 version française를 볼지 아니면 version originale sous-titre français를 볼지 꼭 확인을 하시고 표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스트라스부르 처음 가서 어, 유학 생활을 했을 때 불어를 전혀 못했는데 어, 배트맨 시리즈가 나왔어요. 그 크리스찬 베일이 나온. 그래서 저는 크리스찬 베일 목소리를 너무 좋아해서 어, 봐야지 하고 표를 샀는데 모르고 version française를 산 거예요. 그래서 더빙된 음, 프랑스인 버전으로 봤었던 기억이 나요.
Voici Harvey Dent.
Grâce à Rachel, je sais déjà tout de vous. Pas tout, je l'espère.
그리고 réduction, 할인을 받았을 때 어, justificatif를 내세요라고 하거든요. justificatif는 이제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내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je suis étudiante라고 하면은 어, votre carte d'étudiante s'il vous plaît 이렇게 얘기를 해요. carte d'étudiante, 그러니까 학생증이란 뜻이죠. 그래서 어, 학생증을 제출을 해야 되고 저는 이십육 세 이하 할인을 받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도 뭐 체류증이라든지 본인의 신분증을 꼭 제출을 하셔야 돼요. 그 이외에도 이제 프랑스 영화관의 다른 특징은 우리나라처럼 지정좌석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표를 사면은 그냥 전혀 좌석 번호가 없는 상태에서 받습니다. 그냥 오는 순서대로 앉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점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딱 도착을 했을 때 어, 내가 아무 자리나 골라서 앉을 수 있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으면 그냥 알아서 좀 떨어진 자리에 앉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영화 시간을 선택하셨을 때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les horaires des séances. séance는 어, 영화 그 횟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열두 시 séance인지 뭐 quinze heures séance인지 고를 수가 있죠. 그리고 les horaires, 시간표. 그래서 어, les horaires des séances를 보시고 어, 저는 이 시간표 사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영화 티켓은 그대로 ticket라고 해요. Ticket. 뭐 deux tickets s'il vous plaît 아니면 자리 place, deux places s'il vous plaît. 그럼 이제 상황극으로 넘어갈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계로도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guichet에 갔다고 생각을 합시다. 불어를 좀 연습을 하기 위해. 그러면 Bonjour, bonjour. À quelle heure est la séance pour le film La vie en rose? 어, 영화 세 번 상영합니다. Il y a trois séances euh, à midi, à quinze heures et à dix-huit heures. 그 다음에 euh, d'accord. Est-ce que vous faites le tarif étudiant? Est-ce que vous avez un tarif étudiant? 이제 학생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학생 뭐 할인이 있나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vous faites le tarif étudiant. Tarif étudiant. 아까 봤던 그 가격 tarif 그 뒤에 학생을 붙이면 돼요. étudiant. 그러면 이제 그 증명할 서류를 내라고 하겠죠? 그러면 ah oui, est-ce que vous avez votre carte étudiant? Est-ce que vous avez votre carte étudiant? 어, 학생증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oui, voilà 하고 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얼마예요? 우리 다 배웠던 표현이죠. 어, c'est combien pour un ticket? 뭐 ça fait combien pour un ticket? 그러면 이제 영화표 하나에 얼마인가요? 하면 ça fait sept euros 뭐 soixante-dix 아니면 sept euros quatre-vingts. 다음에 일하시는 분이 vous payez comment? Vous payez comment? Pay, payer 동사 comment? 어떻게? 어떻게 지불하실 건가요? 그러면은 대답했을 때 뭐 en espèces 이라고 하면 현금으로 합니다. En espèces. 아니면 뭐 par carte s'il vous plaît. 아니면 어, 카드로 결제할게요.
그래서 마지막에 voilà votre ticket, bonne séance 아니면 bon film이라고 할 거예요. Bon, bonne. Séance가 여성이기 때문에 bonne, bonne nuit 할 때 그 bonne이 된 거고 film은 남성이기 때문에 bon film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영화 재밌게 보세요. 그러면 마지막에 뭐 merci, au revoir. 오늘 이렇게 해서 프랑스 영화관의 특징이랑 그리고 프랑스 영화관에서 표를 살 때 쓸 수 있는 불어 표현들을 같이 한번 봐봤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Bonne nuit!